먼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시원하고 맛있으면서 매콤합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 저녁은 찰 비빔면을 먹어볼 건데요. 초간단 오이소박이, 특제 오이소박이를 다 먹고 나서 오이에서 나온 이 국물이 굉장히 시원하고 맛있기 때문에 찰 비빔면에다가 이 오이소박이 국물을 좀 비벼서 냉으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재료는 계란은 요 꽃기호 통해서 삶도록 할 거고요. 마늘 남은 게 있어서 마늘 한 개 정도 추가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1인분을 만들어 볼 거기 때문에 계란 하나를 이 꽃기호에 넣고 전자레인지 한 6분 정도 돌려줄 거고요. 이제 꽃기호가 가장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꽃기호부터 먼저 전자레인지에 넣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계란 삶는 동안에는 물을 끓이도록 할 거고요. 물을 다 끓고 나서 찰 비빔면을 넣고 면을 익히도록 하겠습니다. 비빔면을 깠더니 찰 비빔면 액상 소스가 있고요. 면이 있습니다. 면을 이제 물이 끓으면은 면을 익혀줄 거고요. 3, 2, 1, 띠, 띠, 띠. 이렇게 되면은 아주 간단하게 계란을 삶을 수 있고요. 뜨겁기 때문에 여기 꼭지 부분을 잘 들고 부엌에 와서요. 완성된 계란을 잘 까질 수 있도록 일단 찬물에 담가 두었고요. 그 시간에 물이 끓기 때문에 바로 비빔면을 넣고 삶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찬물에 헹군 이제 냉으로 먹을 때는 찬물에 헹구게 되면은 면이 너무 꼬들꼬들해질 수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충분히 꼬들꼬들해지고 더 일단 충분히 면을 풀 때까지 일단은 끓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끓고 있는 중간에 이렇게 저어 보시면은 약간 면의 저항감이 좀 느껴집니다. 요때 바로 꺼내시면 면이 너무 꼬들꼬들해서 약간 덜 익은 밀가루 면 같은 맛이 나고요. 좀 더 익히고 나서 꺼내도록 하겠습니다. 충분히 익혀주고 나서 이렇게 저어 보시면은 면에 이제 다 풀린 느낌이 나거든요. 이제 요때까지 면을 잘 익혀주시면 되겠습니다. 조금만 더 면을 익히고요. 그리고 나서 찬물에 헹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 된 것 같고요. 찬물에 헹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찬물에 헹궈주면 되고요. 일단 저는 물을 다 버립니다. 그리고 찬물에 받아서 충분히 찬물에 헹궈야 시원하게 맛있게 먹을 수가 있고요. 얼음이 있으시다면 얼음도 같이 넣어서 드시면 더 맛있을 것입니다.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찬물에 충분히 헹군 면이고요. 여기에 찰 비빔냉면 소스를 그냥 있는 그대로 다 짜주시면 되시고요. 이때 저 같은 경우는 마늘이 있으면 마늘을 그냥 하나하나 두 개 정도 생마늘을 넣으면 좀 더 매콤하고 좀 더 깊은 맛을 느낄 수가 있어서 마늘을 이렇게 좀 갈아서 넣고요. 그리고 계란도 보통 반 개 정도 올려지는데 반 개를 먹나 한 개를 먹나 어쨌든 한 개를 익혀야 되는 거기 때문에 한 개의 계란을 까서 같이 위에다가 고명처럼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이제 바로 폭기로에서 익히자마자 찬물에 넣어놨기 때문에 굉장히 잘 다시 찬물에 헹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좀 다른 점은 초간단 오이김치 특제 국물을 이렇게 하면은 냉 찰 비빔면을 좀 시원하고 깊은 맛으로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이게 다 오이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영양도 아주 충분할 것 같고요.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생마늘도 들어가기 때문에 약간 매콤할 거고요. 그러면서 당연히 기성 양념을 했기 때문에 맛있을 거고, 또 오이에서 나온 물로만 지금 냉으로 해서 먹기 때문에 아주 깊은 맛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. 먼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시원하고 맛있으면서 매콤합니다.
너무 맛있습니다. 시원한 김치가 있으면 좀 송송 썰어서 같이 드셔도 좋을 것 같고요. 오이 고명도 같이 올려주셔도 맛있을 것 같습니다. 국물 너무 중독적이라서 그만 먹어야 되는데, 비빔면 끝!